충성을 해칠 수가 있다. 둘째, 작은 이익을 탐하면 큰 이익을 해칠 수가 있다. 셋째, 행동이 편협하고 방자하며 제후들에게 무례하며 몸을 망치는 지경에 이를 것이다. 넷째, 정무를 돌보고 데 힘쓰지 않고 음악만을 좋아하면 곤고한 상태에 빠질 것이다. 다섯째, 탐욕스럽고 집요하게 재물을 좋아하면 나라를 멸하게 하고 목숨을 잃는 근본이 된다. 여섯째, 무희들과 여악, 가무를 잘하는 기녀들에 빠져서 국정을 돌보지 않으면 나라를 잃는 화가 닥칠 것이다. 일곱째, 궁궐을 떠나서 먼 곳까지 유람해서 간언하는 신하를 소홀히 대하면 몸이 위태로운 지경에 이를 것이다. 여덟째, 잘못이 있으면서도 충신의 말을 듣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하면 높은 명성을 잃고 남의 비웃음을 사기 시작할 것이다. 아홉째, 안으로 자신의 능력을 헤아리지 않고 밖으로 제후들에게 의지하려고 하면 나라가 꺾이는 우환에 이를 것이다. 열째, 나라가 작은데도 예의가 없고 간언하는 신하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대가 끊기는 형세가 될 것이다. 무엇을 가리켜서 작은 일에 충성한다고 하는가? 예전에 초나라 공왕이 진나라 여공과 언릉에서 전쟁을 벌였는데 초나라 군대는 패배하고 공왕도 눈에 부상을 입었다. 전투가 한창 치열할 때 사마자반이 목이 말라서 마실 것을 찾으니 시중드는 곡양이 술을 한 잔 가져와서 바쳤다. 자반이 말했다. 아니다, 물리거라. 술이 아닌가. 시중들던 가도멸객 뭐 이런 고사. 우나라에게 길을 빌려달랐다. 순식이 말했다. 왕께서는 수국의 옥과 굴에서 생산된 명말을 우공에게 뇌물을 주고 길을 빌려달라고 하면 반드시 우리에게 길을 빌려주냐. 군주 헌공이 말했다. 수국의 옥은 우리 선군의 보물이며 굴 땅의 명마는 과인의 준마인데 만일 우리의 폐물만 받고 우리에게 길을 빌려주지 않는다면 장차 어찌하리소. 순식이 말했다. 저들이 우리에게 길을 빌려주지 않으려고 한다면 반드시 우리의 폐물을 받지 않을 것이다. 만일 우리의 폐물을 받고 길을 빌려준다면 이것은 내부에서 그것을 꺼내서 외부에 넣어두는 것 같고 내구에서 준마를 꺼내서 외국으로 옮겨두는 것 같습니다. 군주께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바깥에 있는 뭐 마구간이겠죠? 군주가 말했다. 허락하겠어. 그래서 순식이 시켜서 수국의 옥과 굴사는 말을 우공에게 뇌물을 바치고 길을 빌려달라고 요구했다. 우공은 재물에 욕심이 많았으므로 그 옥과 준마를 가지고 싶은 마음에 길을 빌려달라는 요구를 들어주렸다. 이때 궁지기가 간언해서 말했다. 허락해서 안 됩니다. 우리나라 궤익이 있다는 것은 마치 수레에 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수레 무거운 짐을 실 때 바퀴 양쪽에 묶어서 튼튼하게 해주는 곧은 나무를 말한다. 보는 수레에 의지하고 수레 또한 보에 의지해서 그 우나라와 객나라 형세 바로 이와 같습니다. 만일 길을 빌려준다면 객나라는 하루 아침에 망하고 우나라는 그날 저녁 뒤따라 망할 것입니다. 불가하오니 원컨대 허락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우공은 듣지 않고 마침내 길을 빌렸다. 순식은 객나라를 쳐서 이기고 자기 나라로 돌아온 지 3년 만에 군사를 일으켜서 우나라까지 정복했다. 순식이 말들을 끌고 옥을 손에 들고 가서 헌공에 바치자 헌공이 기뻐했습니다. 비록 말의 나이는 더 늘어났지만 옥은 그대로구나. 따라서 우공의 군대가 격파당하고 영토가 꺾인 것은 무엇 때문인가? 작은 이익을 탐해서 큰 해를 염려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작은 이익을 탐하다가 큰 해를 이익을 해친다고 한 것이다. 무엇을 가리켜서 행동이 편협하다고 한 거야. 옛날에 초나라 영왕이 신에게 회맹을 열었는데 청나라 태자가 늦게 도착하자 그를 붙잡아 가두고선 서나라 군주를 모욕하고 제나라 경봉을 구속하였다.
중야사가 가난하면서 제후들을 모으려면 예의가 없어서는 안 되니 이것은 나라가 존립하느냐 망하느냐 하는 느낌입니다. 옛날에 고을이 유용 땅에서 회맹을 내렸으나 유민이 배반을 했고 주가 여구 땅에서 제후들과 사냥 모임할 때 서융과 북적이 반란을 일으켰답니다. 군주께서는 이를 헤아려 보시죠. 그러나 영왕은 이를 듣지 않고 마침내 자기 뜻대로 했다. 그 후 1년도 안 돼서 영왕이 남쪽으로 수행하는데 여러 신하들이 그 틈을 타서 그를 겁박하자 영왕은 굶주리다가 건기 근처에서 죽었다. 그러므로 행동이 편백해서 멋대로 하면서 제후들에게 무례하면 자신을 망치는 지경에 이르게 한다. 무엇을 가리켜서 음악을 좋아한다고 말한가? 옛날에 유나라 영공이 진나라로 간 도중에 복수에 이르러서 뒤따르는 행렬을 수리해서 말을 풀어주고 숙소를 설치해서 하룻밤 묵기로 했다. 한밤중에 새로운 곡조를 타는 소리가 들자 영공은 흥겨웠다. 사람을 시켜서 주위 사람들에게 이 음악에 대해서 알아보겠으나 모두 들어본 적이 없다고 알렸다. 이에 사연을 불러서 그에게 말했다. 어디선가 새로운 음악을 연주하고 있어서 사람을 시켜서 주위 사람들에게 알아보겠으나 모두 들어본 적이 없다고 알렸어요. 그 타는 양상이 마치 귀신 타는 곡조 같소. 그대가 나를 위해서 들은 것을 적어주세요. 사연이 말했다. 알겠습니다. 그러고는 조용히 자리에 앉아서 거문고를 뜯으면서 곡조를 적었다. 사연이 다음날 보고하여 말했다. 신이 그 음악을 옮겨 적었으나 아직 익숙하지 못합니다. 하루를 더 머물면서 그것을 익히면 좋겠습니다. 영공이 말했다. 그리하시오. 그야 하루를 더 벌다가 다음날 연주가 익숙해지자 마침내 진나라로 떠났다. 진나라 평공은 시 땅의 누각에서 주연을 베풀었는데 술기운이 돌았을 때 영공이 일어나서 말했다. 새로운 악곡에서도 보여드리길 청합니다. 그러자 평공이 말했다. 좋습니다. 예, 사연을 불러서 사광의 곁에 두게 하고 악사죠. 거문고를 끌어 뜯게 했다. 곡의 연주가 아직 끝나지도 않는데 사광이 사연의 손을 눌러서 연주를 못하게 하고 말했다. 이 곡은 나라를 망치는 음악입니다. 끝까지 연주해서는 안 된다. 평공이 말했다. 이 음악은 어디에서 온 것이오? 사광이 말했다. 이것은 사연이만 상나라 주영 때 악관이다. 그리고 주에게 바친 대표적인 음악입니다. 무왕이 주를 정벌할 때 사연을 동쪽으로 달아서 복수에 이르러서 스스로 투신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음악을 듣는 것은 반드시 복수가에서만 가능합니다. 먼저 이 음악을 들은 자가 나라가 반드시 깎이게 되니 끝까지 연주하게 했습니다. 평공이 말했다. 과인이 좋아하는 것은 음악이니 그대가 그 곡을 끝까지 연주하시오. 사연이 그 음악의 연주를 마치자 평공이 사광이 물어봤다. 이것은 무슨 곡조라고 말할 수가 있는가? 사광이 말했다. 이것은 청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이 말했다. 청상곡조가 정말 슬픈 곡이요. 사광이 말했다. 청치보다는 못합니다. 공이 말했다. 청치의 가락을 들려줄 수도. 사광입니다. 안 됩니다. 예로부터 청치의 곡은 모두 덕과 의를 갖춘 군주만이 들었습니다. 지금 군주께서는 덕이 부족하시니 듣기에 족하지 않습니다. 평공이 말했다. 과인이 좋아하는 것은 음악이니 원컨대 시험 삼아서 듣고 싶소. 사광은 어쩔 수 없이 거문고를 끌어다가 연주했다. 한 번 연주하자 검은 학이 남쪽에서 8마리씩 두 줄로 열을 지어서 날아서 낙문의 등마루에 모여들었고 거듭 다시 연주하자 학들이 열을 지었고 세 번째로 연주하니 목을 길게 세우고 울음소리를 내면서 날개를 펼치고 춤을 추기 시작했다. 연주 사이로 궁상의 가락 같은 학의 음악 소리가 하늘까지 이르겠다. 평공은 매우 기뻐했고 좌중에 있는 자들도 모두 기뻐했다. 평공은 술잔을 들고 일어나서 사광 장수를 기원하고는 돌아와 앉으면서 물었다. 족조 속에 정치보다 더 슬픈 것이 없소. 사광이 말했다. 청각만은 못합니다. 평공이 말했다. 청각의 가락을 들려줄 수가 있어. 사광이 안 됩니다. 지난날 황제가 태산 위에서 귀신들을 모이게 한 일인데 코끼리 장식을 단 수레를 타고 6마리의 교룡으로 수레를 끌게 했습니다. 필방 고 목신이 수레 옆에서 호유하고 치우가 앞길을 열면서 풍백이 땅을 쓸고 우사가 길을 씻었으며 또 호랑이와 이리대가 있었고 귀신들이 뒤를 따르고 등사는 땅에 엎드렸고 봉황은 하늘을 덮었으며 귀신들이 크게 모이게 하고 나서 청각곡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 군주께서는 덕이 부족하시니 듣기에는 족하지 않습니다. 만일 들으셨다간 화가 미칠까 두렵습니다. 평공이 말했다. 과연 늙었으면 좋아하는 것이란 음악뿐이니 원컨대 꼭 들었으면. 사광은 마지못해서 그것을 연주했다. 한번 연주하자 검은 구름이 서북쪽에서 일어났고 거듭 연주하자 큰 바람이 불고 큰 비가 쏟아져서 휘장을 짓고 제사 그릇을 깨뜨리면서 회랑의 기와를 떨어뜨리자 앉아있던 사람들이 혼비백산에 달아났으며 평공도 두려워서 궁정의 내실로 갔습니다. 그의 진나라는 크게 가물어서 벌거숭이 땅이 3년이나 지속됐다. 평공도 몸도 마침내 중한병이었다. 그러므로 말하기를 다스리는데 힘쓰지 않고 음악을 좋아함이 그칠지 모르며 자신을 막다른 상태에 빠지게 한다는 것이다. 무엇을 가리켜서 탐욕스럽고 계파가 더하는가. 예전에 지백유가 조한 위나라를 이끌고 범시와 중앙시를 쳐서 멸망시켰다. 그는 자기 나라로 돌아와서 병사들을 쉬게 한 지 여러 해가 되자 한나라의 사실을 보내서 영토를 요구했다. 한강자는 주지 않으려고 했으나 단규가 간언했다. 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백의 사람들이 이로움을 좋아하고 만무도합니다. 그 땅을 요구하고 있는데 주지 않으면 반드시 한나라로 군대를 옮겨서 공격할 것입니다. 군주께서는 그에게 땅을 주십시오. 왕께서 땅을 주면 이것이 버릇이 돼서 또 다른 나라에게 땅을 바치려고 합니다. 그 나라 중에 반드시 지백의 말이 복종하지 않는 나라가 있을 것이고 지백은 반드시 그날 침공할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면 한나라는 재난을 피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태의 추이를 지켜보십시오. 한강자가 말했다. 그렇게 하겠소. 이에 사자를 보내서 만가구 현 하나를 지백에게 바쳤다. 그러자 지백은 기뻤다. 지백은 또 위나라 사람 보내서 땅을 바치려고 했다. 유선자는 땅을 바치지 않았다. 조가가 간언했다. 지백이 한나라의 땅을 요구했는데 한나라는 그에게 땅을 내주었습니다. 지금 위나라에서 바치라고 요구하는데 만약 주지 않으면 위나라는 스스로 강하다고 여기지만 밖으로는 지백의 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만약 주지 않으면 반드시 위나라를 침공할 것이면 주는 것만 못합니다. 유선자는 허락하고 사람을 시켜서 만가구 현 하나를 지백에게 바쳤다. 지백은 또 조나라로 사신을 보내서 이날 최고랑의 땅을 요구했으나 조양자는 주지 않았다. 그러자 지백은 은밀히 한나라와 위나라 조약을 맺고 조나라를 치고 졌다. 조양자는 장맹담을 불러서 말했다. 이거 뭐 통감저류 나죠. 지백의 사람들은 겉으로 친한 척해도 마음속은 거리를 두는 성품이며 그는 세 차례나 한나라와 위나라 사신 보내면서도 과인에게 보내지 않으니 필경 과인은 나를 침공할 것이 분명한데 이제 우리는 어디를 근거지로 삼으면 좋겠어. 장맹담이었다. 무릇 동화로는 조관자 유능한 신하로 진양 지방의 수령했을 때 그를 잘 다스렸으며 윤탁이 이어받아서 잘 다스렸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교화가 남아있습니다. 왕께서는 진양을 근거지로 삼으시면 될 것입니다.
조양자가 말했다. 허락하겠소. 이에 연릉생을 시켜서 거기장군에 임명해서 먼저 진양으로 향하게 하고 군왕이 그 뒤를 땄다. 군왕이 도착해서 진양성과 각청에 창고를 점검했다. 그러나 성곽은 견고하지 않았으며 창고에 식량이 없었으며 관청에는 비축에는 돈도 없었고 갑옷이나 무기도 없었으며 성을 방어하는 시설도 없었다. 양자는 두려워서 곧바로 장맹담을 눌렀다. 과연 성곽과 관청을 점검해 본 결과 갖추어져 있는 것이라고 아무도 없던 장군은 어떻게 적과 상대할 수 있겠소. 장맹담이 됐다. 소신이 듣건대 옛 성인들 정치를 하면서 재물을 백성들에게 두지 관의 창고에 쌓아두지 않는다고 했으며 백성들을 가르치는 데 힘쓰지 성곽을 수리하는 일은 중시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왕께서는 지금 명령만 내리신 백성들은 3년간 먹을 양식을 남기고 모두 나머지는 관의 창고로 옮겨올 것이고 돈도 3년만 쓸 현금만 남기고 나머지 관청으로 가져올 것이며 또 집안일에 꼭 필요한 인력만 남기고 나머지 사람들은 모두 성곽을 수리하는 일에 참가하러 올 것입니다. 그날 저녁 군왕은 명령을 내자 이튿날 창고에는 식량 더 이상 쌓을 정도가 됐고 돛은 받아놓을 곳이 없을 정도로 모였으며 무기도 더 받을 수 없을 정도. 닷새 만에 성곽 보수가 끝났으며 방어시설의 설치도 완료했다. 군왕은 장맹담을 눌렀습니다. 우리 성곽은 수리가 끝났고 방어진 구축됐으며 돈과 양식도 충분하고 갑옷과 무기도 넉넉하고 그러나 화살이 없으니 이를 어쩌면 좋겠소. 장맹담했다. 신은 지난날에 동한우가 진양됐을 때 공궁의 담을 모두 갈대나 쑥대 가시나무로 엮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높이가 일적가량되니 왕께서는 이 잘라서 사용하십시오. 그 말대로 화살을 만들어서 보니 귤로 대나무에 견줄 수 없을 만큼 견고하다. 군왕이 말했다. 화살은 이건 충분하지만 화살촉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장맹담했다. 신은 동선생이 진양을 다스릴 때 관저와 사택에 있는 기둥의 주춧돌을 모두 동으로 만들었다고 했어. 왕께서는 이를 뽑아서 사용하십시오. 그 말대로 이를 파서 사용했더니 동이 남았다. 호령이 정비되고 방어진이 거의 완비되었을 무렵 과연 세 나라 군대가 이르렀다. 동맹군은 진양의 성벽을 공격했으나 석 달이 지나서 함락하지 않았다. 그래서 동맹군은 군사들을 풀어서 성을 포위한 채 진양성 옆으로 흐르는 갈줄기를 터서 성 안으로 흘러들어갔다. 진양성을 포위한 지 3년이 되자 성 안에는 나무 위에 집을 짓고 솥을 걸어서 밥을 지어 먹었던 조나라 백성들은 돈과 식량이 떨어졌고 병사는 벼슬아치도 병들었다. 양자가 장맹담했다. 식량과 재력이 떨어졌고 벼슬아치 병사들도 병들어가니 우린 버틸 수 없을 것 같다. 항복하려고 하는데 어느 나라에 항복하는 것이 좋겠어. 장맹담했다. 신이 듣건대 망할 나라를 지켜내지 못하거나 위급함을 안전함을 바꾸지 못한다면 지략이 있는 자들은 중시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왕께서는 지금 계략을 잘못 사용하고 계십니다. 신이 은밀히 한나라 왕과 위나라 왕 만나보자니 허락해 주십시오. 장맹담 한나라와 위나라를 만다. 신은 입술이 없으면 이가 지단 말 들었습니다. 지금 지백이 한나라와 위나라 두 왕 거느리고 조나라를 공격해 우리나라는 거의 멸망할 지경이 됐습니다. 조나라가 뭐예요? 다음은 두 분의 차이입니다. 한나라와 위나라를 망했다. 우리도 그처럼 되리라 생각하고 그렇지만 지백의 사람들이 포악하고 인정이 야박하니 우리가 이를 도모했다 발각되면 반드시 그 화가 이르게 될 것이요. 이렇게 되면 지적했소. 장맹담이 대답했다. 계획이 단지 두 분의 입에서 나와서 소신의 귀로 들어왔을 뿐이니 다른 사람은 절대 알지 못할 것입니다. 이에 두 나라 군대가 지백을 반역하기로 약속하고 장맹담과 더불어서 거사 날짜를 결정. 장맹담 다시 야반을 틈타서 진양성으로 돌아와서 두 왕이 모반에 동의했음을 보고했다. 조양자는 장맹담을 맞아서 두 번 철하고는 두려워하면서도 기뻐했다. 한나라와 위나라 두 왕은 밀약을 맺고 장맹담을 돌려보낸 뒤 지백에게 조화하러 나갔다가 나오는 중에 우연히 구문 밖에서 지과를 만났다. 지과는 그들 낯빛에 수상적인 점이 있다고 여기서 지백을 만나러 들어갔다. 지과가 말했다. 그들의 표정을 보니 장차 마음을 바꿀 뜻이 있는 듯합니다. 그러자 지백이 말했다. 어째서 그렇게 봤어? 지과가 말했다. 그들의 행동이 방자하고 기세등등하며 여느 때와 태도가 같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손을 쓰는 것이 좋겠다. 지백이 말했다. 나와 그들과 맹약은 굳거나 조나를 쳐부시고 나서 그 땅을 셋으로 나누기로 해서 과인 그들을 가까이 대하고 있으니 결코 나를 속이지 않을 것이오. 우리 군대가 진양을 보유한 지 3년이나 됐고 머지않아서 성이 함락되면 그 모든 성과를 누리게 될 것인지 어때 다른 마음을 갖겠어. 절대 그렇지 않을 것이오. 그대는 의심을 품고 걱정하지 마시오. 그러고 그런 일을 입에 담지 마시오. 이튿날 아침 한나라와 위나라 두 왕은 지백이 조하고 나오는 길에 또다시 군문 앞에서 지과와 마주쳤다. 지과는 들어서 지백을 아련하고 말했다. 주군께서는 어제 했던 신의 신화를 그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백이 말했다. 그것을 어떻게 알았소? 지과가 대답했다. 오늘 두 왕이 조회하고 나오는 길에 신을 보더니 낯빛이 바뀌면서 저를 주시했습니다. 이는 반드시 어떤 변심이 있는 것이니 주군께서는 곧바로 그들을 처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백은 말했다. 그대는 더 이상 거론하지 마시오. 지과가 말했다. 안 됩니다. 반드시 그들을 처단하십시오. 만약 그렇게 하실 수 없다면 그들을 더욱 가까이하십시오. 지백이 물었다. 가까이 하니 어째서요? 지과가 말했다. 위선자의 참모는 조과이며 한강자의 참모는 단규입니다. 이들은 모두 그 군주 계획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조나를 격파하고 나면 그 둘을 저마다 만가구 현에 봉한다고 약속하십시오. 그렇게 하면은 이들 두 군주의 마음은 바뀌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백이 말했다. 조나를 격파하고 나서 그 땅을 셋으로 나누기로 하셨어. 또 두 사람에게 저마다 만가구 현을 내준다면 내가 얻은 것이 적으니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지과는 자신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자 물러나서 성을 보시로 바꿨다. 약속한 날 밤 되자 조씨는 지백이 만든 수로 제방을 지킨 파수병을 쏘아 죽이고 물줄기를 지백의 진영으로 흐르게 했다. 지백군대 물줄기 잡느라 혼란스럽고 한나라 위나라가 양옆에서 공격했다. 조양자는 백성들을 이끌고 앞에 습격해서 지백군사를 크게 쳐부시고 지백을 사로잡다. 지백은 자신의 죽음을 이르게 하고 군대도 잃고 나라도 셋으로 분할돼서 천하 웃음거리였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다. 탐욕스럽고 괴팍하면서 이익만 좋아하는 것은 나라를 멸망시키고 목숨을 잃게 되는 군원입니다. 무엇을 가리켜서 여악에 빠졌다고 하는가. 옛날에 서유왕이 유여를 진나라에 사신으로 보냈다. 진나라 목공이 그에 말했다. 과인은 일찍이 나라를 다스리는 도에 대해서 들어봤으나 실제로 그렇게 되는 상황을 본 적이 없어요. 옛날에 현명한 군주들이 나라를 얻고 잃었던 까닭이 대부분 무엇 때문인지를 듣길 원하여. 유여가 됐다. 신이 일찍이 들은 바로 항상 검소하면 나라를 얻게 되고 사치하면 나라를 잃게 된다고 했습니다. 목공이 말했다. 과인은 체면을 차리지 않고 그대에게 도에 대해서 물었거늘 그대는 과인에게 검소함에 대해서만 대답하는 것은 무슨 까닭이요. 유여가 됐다. 신이 듣건대 옛날 요임금이 천을 다스릴 때 흙으로 만든 그릇에 밥을 담아 먹고 흙으로 만든 병에 물을 담아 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토가 남쪽은 교지에 이르고 남쪽이죠. 북쪽은 유도에 이르면서 동쪽과 서쪽으로 해안과 달리 뜨거워지는 곳까지 미쳤으니 복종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유임금이 천하를 선양하자 순임금의 것을 받았으며 순임금은 식기를 만들기 위해서 산의 나무를 베어서 재료로 삼아서 자르고 간 자국을 가리기 위해서 그 위에 오칠에서 궁궐로 식기를 썼습니다. 그러자 제후들은 사치가 지나치다고 해서 복종하지 않는 나라가 13이나 됐습니다. 순임금이 천하를 선양에서 우임금에게 전해지자 우임금이 제기를 만드는데 그 그릇 겉에는 검은 오칠이라고 안에는 붉은색 그림을 그렸으며 무늬를 넣지 않는 흰 비단으로 침구를 만들었다. 또 물뿌린 장초로 자리를 만들고 가장자리에는 아름다운 숯을 달았으며 술잔마다 색칠하고 접시마다 문양을 넣었어요. 이와 같이 사치가 독심해지자 복종하지 않는 나라가 33이나 했습니다. 하나라가 망하고 은나라가 개성하자 천자와 수레가 지나다닌 큰 길을 만들고 9개의 깃발을 세웠습니다. 그릇에 조각을 새겨놓고 술잔의 모양을 새겼으며 내 벽면은 칠하였고 자리와 침구에도 무늬를 넣었습니다. 이처럼 사치가 독심해지자 복종하지 않는 나라가 53이나 됐습니다. 귀족들이 모두 훌륭히 치장하는 것만 알았으니 그의 복종을 말씀드린 겁니다. 유여가 나가자 목공은 곧 내사인 유호를 불러서 말했다. 과연은 이웃나라에 성인이 있으며 적국엔 근신거리가 된다고 들었어. 이제 보니 유여는 성인이요. 과연은 이 일이 염려되는데 앞으로 어쩌면 좋겠소. 내사 유호가 말했다. 신이 듣건대 융왕이 기거하는 것은 외지고 누추하며 거리도 멀어서 중원의 음악을 들어본 적이 없답니다. 왕께서는 융왕에게 무희와 여악을 보내서 정치를 어지럽게 한 다음에 유여가 돌아가는 날을 늦춰달라고 요청하면 그가 융왕에게 간언할 시간이 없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군주와 신하 사이에서 틈이 생길 테니 그런 다음에 계책을 도모하시죠. 목공이 말했다. 알겠어. 그리고는 내사 유를 시켜서 무희 16명을 융왕에 보냈다. 그리고 유여 귀국길을 늦춰줄 것을 요청하니 융왕이 별 생각 없이 허락했다. 융왕은 무희들을 보고 기뻐하면서 주연을 곧 날마다 음악을 들으면서 한 해가 지나도록 자리를 옮기지 않아서 소와 말이 반이나 주었다. 유연은 그제야 돌아서 융왕에게 간언했으나 융왕은 받아들이지 않고 유연은 마침내 그곳을 떠나서 진나라로 들어갔다. 진나라 목공은 그를 맞아서 가장 고귀한 지위인 상경 벼슬자리를 냈다. 그리고는 은나라 군사력과 지형을 물은 뒤 군사를 일으켜서 정벌하니 12개 나라 손에 였고 땅은 천리나 넓힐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것이다. 여악과 음악에 빠져서 나라의 정치를 돌보지 않는 것이 나라를 망치는 화가 된다.